예, 오랜만이네요, 되게. 예. 예, 그래서 요즘 근황을 좀, 예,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 예, 요즘에 저는 비트코인을 좀 시작을 했어요. 네, 우선은 먼저, 어, 페이코인 찾았다. 이, 이, 십색, 아야, 예, 예, 예. 얘가 원래 백 원대였거든요? 백 원대에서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천팔백 원까지 확 뛴 거예요. 천팔백 원까지. 천팔백 원까지 이제 확 뛰어가지고, 뭐지 이거? 버그인가? <laughs> 싶어가지고 이때쯤에 매수했어요. 천삼백 원쯤에 이때쯤에 매수를 하고 오르더라고요. 한 천오백, 천오백 원쯤에 또 팔았어요. 아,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안 오른다. 이거 내일 되면 한 오백 원 찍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꿀잠을 잤더니 갑자기 오천 원이 돼있네? 제가 일어났을 쯤에 아마 이, 여기쯤이에요, 여기. 아, 어차피 떨어지겠구나. 이건 떨어지겠구나 했는데 또 오르더라고요. 이때 샀어요. 이때 사고, 어? 갑자기 개 떨어지는 거예요. 조졌다. 일단 버텨보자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일단 한번 팔았어요. 일 차적으로 팔고 여기에서 다시 사고 한 여기쯤이었나? 여기쯤에서 또 한번 팔고 이제 상황을 봤는데 뭐야, 삼천백 원까지 올라갔네? 이때 절반만 매수했어요. 혹시 모르니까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하자, 그런 생각으로 이제, 예, 이거를 이제 절반을 딱 이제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천사백 원쯤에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이십일 층까지 내려갈 줄은 몰랐지. 그래도 어제 오천 원까지 갔는데 삼천 원은 가지 않을까? 해서 삼천 원에 이제 딱 그 예약 매수를 걸고 쳐다보진 않았어요. 쳐다볼걸. 그때 새벽에 잠깐 켰었을 때 그때 이천팔백 원이었는데 그때 팔걸. 아침에 일어나니까 맛이 가 있더라고요. 한 여기쯤에 일어났어요. 여기쯤에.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십일 층 막 와리가리 치다가 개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 직후에 아홉 시쯤에 또 올랐어요. 그때 팔걸. 결국 예, 십칠 층, 십칠 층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또 십구 층에서 결국엔 다, 예, 정산을 했죠. 그래서 참 무서워요. 이거 비트코인은, 예, 무서운 거예요. 할것? 위도필 컷? 이거 여기다 궁 날린다면? 오씨! 그 제가 그 오버워치 워크샵 중에서 되게 이상한 거 발견했거든요. 제가 이거 보고 많이 경악을 했어요. 얼마나 오버워치 매칭하는 동안 할 게 없으면 여기에서 이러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이게 뭐냐 하면 호텔 맵이거든요. 자, 왼쪽에 있는 이 컨트롤을 눌러서 수면을 취한대요. 이 끝이에요. 그냥 이 상태에서 있는 거예요.
예, 제정신이 아니죠. 예, 확실히 사람들이 이제 게임이 매칭이 안 되다 보니까 한 명, 두 명씩 정신을 놨다. 수면한 지 사천백 초. 예, 이 사람 지금쯤 아마 배달 음식을 다 먹고 지금 아마 양치를 하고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칠천칠백 초. 이 사람은 그냥 이 수면이라는 컨텐츠를 좀 이제 즐기는 사람이 아닌가. 아, 오버워치 경쟁전은 이제 다 부질없는 거였구나. 이 수면만이 나를 힐링시켜준다. 약간 이런 마인드로. 저 오버워치 좀 알려주실 분 찾아요. 이런 사람, 이런 사람은 거의 뭐 특. 절대 뉴비 아니에요. 솔직히 이 게임에서 뉴비는 없어요. 이 게임에서 뉴비가 있다. 그 뉴비는 불쌍하네요. 네. 딱대. 오케이, 나이스. 이것이 바로 팀원이 합류할 때까지 약간 대기 탄다는 마인드. 저는 일 대일에 이길 생각은 없어요. 게임을 이길 생각은 없지만 일 대일은 이길 생각은 없다. 야, 저 이 어그로는 아직도 있네? 이거 워크샵 처음 나올 때부터 있었는데 들어가면 이거 무한으로 죽거든요? 아니 미친, 이게 왜 진짜야. <laughs> 좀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? 어, 오엑스 퀴즈 한번 해봅시다. 오엑스 퀴즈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자, 일 번 문제. 딱따구리가 나무를 쫓는 이유는 부리가 자라나는 걸 막기 위해서다. 아니에요. 그 부리를 그거 그거예요. 그 암튼 아님. 맞죠? 예. 어, 와, 우승. 그거, 그거 안, 안 죽는 거지? 예, 이거는 초월을 쓸 필요가 없었. 어이구야. 아프겠다. 어, 줬어? 어, <laughs> 어, 구슬 줬어. 근데, 어, 아깝다. 어, 뭐, 운명이지, 그 정도면. 어차피 이거 초월을 다음 턴에 써도 충분해요. 상대 지금 이거 우리 팀 리스폰이 짧은데 계속 이렇게 교환되고 있잖아요. 이러면 어차피 초월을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약간 상대팀이 이러면 regroup을 해야 되는데 계속 잘리네? 이러면 초월 계속 쓸 필요가 없죠. 예. 이러면 나는 좋긴 한데 우리 팀 입장에서는 왜 젠야타가 왜 초월을 안 쓰지? 우리 팀 젠야타 어 뭔가 이상한데 약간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예, 최대한 눈치 보다가 빠르게 쓰는 걸 채택을 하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나뉘면 내가 또 많이 힘들어. 역시 깜짝이야. <laughs> 네, 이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. 아마도 이러면 우리 팀이 그냥 잘리지 않기를 기도를 해야 돼요. 만약에 여기서 우리 팀이 잘리고 밀린다? 그럼 바로 그냥 젠야타 당선이기 때문에.
달려갑니다. 아, 네. 어, 오케이. 될 리가 없었어요. 예, 솔직히 말해서 될 수가 없는 각이긴 했지만, 예. 그래도 이런 실험적인 정신, 이런 정신이 있어야지 이 오버워치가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, 예. 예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뭔가 왜 이렇게 한 시간 방송하면 힘들지? 예전엔 아니랬는데, 옛날에는 제가 아프리카 시절